자, 안녕하세요. 음, 아, 오늘은 라이브가 아니라 자꾸 형 주위에 형님들이 <laughs> 나이 드신 분들이 예, 핸드폰으로 방송하는 방법을 좀 알려달라 그래서 제가 이제 잭을 꽂아가지고 핸드폰으로 간편하게 하거든요. 근데 프로들은 다 아는데 이제 일반 이제 오십 대 이후 육십 대 형님들은 잘 몰라요. 그리고 이런 걸 잘 귀찮아서 잘 못합니다. 그래서 한번 올려줘야 될 것 같아서 유튜브를 한번 찍어서 올리려고요. 한 몇 명이 자꾸 물어봐서 설명하려니까 잘 쉽게 안 돼서 핸드폰으로 이어폰 잭에다 꽂아서 간편하게 라이브를 할 수 있는 오비에스 프로그램 뭐 이런 거 안 깔아도 핸드폰으로만 그냥 이렇게 해놓고 해도 이 외장 마이크로도 들어가는데 더 깔끔하게 좀 가려면 이 이어폰에다가 잭에다가 꽂으면 깔끔하게 통 기타, 반주기, 보이스, 음원 다 들어갑니다. 깔끔하게 들어갑니다. 대신에 이제 이 젠더를 요거 헤드폰하고 마이크 표시되어 있는 거예요. Y자 젠더 이거를 사야 됩니다. 이 연결 젠더 여기에 삼 극짜리입니다. 여기 필요합니다. 자, 이제 어떻게 하느냐, 요거를 잭 삼 점 오 핀 잭이 있어요. 여기다가 마이크 표시되어 있는 데다가 이렇게 꽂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이거를 핸드폰 이어폰 꽂는 데다가 꽂아요. 이렇게 이렇게 꽂습니다. 간단하죠? 그래가지고 실험을 한번 해보면 여기 들어가서 녹음, 고음질 녹음 있죠? <clears throat> 요거 이렇게 켜놓고 한번 녹음을 해볼게요. 그리고 이게 또 이제 이게 또 어디
Makes you wonder.
폰에다 여기다 이렇게 꽂아 꽂고 믹서가 있어, 믹서가 있어야 됩니다. 그 대신에 조그만 믹서라도 있어야 돼요. 제 거는 어, 베링거, 베링거 큐엑스 일이공이 유에스비용 믹서입니다. 이 컴퓨터에 유에스비로 연결해서 쓰는 거. 자, 보면은 겉은 믹서에 메인, 메인 컴-, 메인 스피커가 있고, 그 다음에 컨트롤 룸이 또 있어요. 자, 보시면은 이게 컨트롤 메인, 메인, 메인이고, 요거 옆에 요거 두 개. 요게 또 컨트롤 룸이라고 있습니다. 믹서들 보면은. 아니면 바깥으로 아웃 단자로 빠지는 단자가 있으면 거기다가 연결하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오십오로 스테레오로 이렇게 연결을 해서 연결을 하면은 연결한 선이 이제 일로 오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오는 겁니다. 여기로. 그러면 이제 컨트롤 룸 볼륨이 또 따로 있습니다. 여기 메인 볼륨 말고 메인 볼륨은 냅두고 이 볼륨 컨트롤 룸 볼륨에서 요걸 이렇게 올려주세요. 한 그거는 이제 들어보면서 소리 조절을 하시고 간단해요. 이렇게 하고 이제 틀면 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음악 한번 틀어볼게요. 자, 녹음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믹서 컨트롤 룸에다 연결을 해서 스테레오 두 개에서 삼 점 오 핀으로 오는 거, 그래서 이렇게 Y자에서 꽂았습니다. 자, 음악을 하나 틀었습니다. 제 거, 제 앨범. 녹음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자, 입력이 되죠? 네, 입력이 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노래를 방송을, 방송할 때는 이제 동영상을 틀어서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네, 꺼보겠습니다. 한번 이거를 틀어볼게요. 이걸 끄고, 이거 빼고, 아이고. <clears throat> 네, 아, 녹음이 아주 잘 됐습니다.
그러나 그대 뺨에 흐르는 눈물은 어이 하나, 눈물은 어이 하나.
들리시죠? 네, 이렇게 하면은 녹음이 다 되는 거예요. 간단하죠? 궁금하신 점 있으면 물어보십시오. 프로들은 안 봐도 됩니다. 아마추어 분들을 위해서, 우리 형님들을 위해서 만든 거니까. 예, 끝나겠습니다.